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서 펼쳐지고 있는 제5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본선 2일차 남자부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인천교통공사 대 세종시 볼링협회 경기 변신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3인조전 인천교통공사의 완승으로 끝났고요. 이제 잠시 후에는 양팀의 2인조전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242대 149. 양팀의 첫 경기였는데 점수차가 생각보다 너무 크게 벌어졌거든요.
네, 또 세종 선수들이 경기 초반 또 스페어 미스를 하다 보니까 점수차가 이렇게 많이 벌어졌습니다.
네, 하지만 세종시 볼링협회 입장에서도 첫 경기 첫 게임이었으니까요. 얼른 잊어버리고 이번 두 번째 게임부터 만회를 한다면 이번 대회 더 충분히 기대가 되는 세종시 볼링협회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두 선수가 바로 세종시 볼링협회 2인조전 출전하는 김준혁 선수 그리고 성백범 선수입니다. 오늘 김준혁 선수가 첫 번째, 두 번째로 주장 성백범 선수가 투구하는 세종시 볼링협회입니다. 이에 맞서는 인천교통공사인데요. 박대희 선수 그리고 박종우 선수가 짝을 이뤘습니다. 박대희, 박종우 순으로 출전을 하게 될 텐데 양팀 2인조전 라인업을 보니까 좀 공통점이 있어요. 한 10살 정도 나이 차이가 두 선수가 나거든요.
네.
네, 2001년생 뭐 동생 선수가 이제 먼저 투구를 하고 네, 한 10살 이상 형님이 이제 두 번째로 나서는 그런 조합을 양팀이 공통적으로 좀 꾸려서 이번 2인조전 나왔습니다.
<laughs> 네.
인천교통공사 먼저 투구 준비를 하는데요. 박종우 선수입니다. 첫 투구 8핀이 넘어갔습니다. 자, 앞서 사전에 저희가 이제 안내를 받았던 라인업은 박대희, 박종우 선수 순이었는데 지금 먼저 투구하는 선수는 박종우 선수예요.
네. 네, 박종우 선수로 지금 라인업을 변경한 것 같습니다.
네. 라인업 순서가 바뀌어 있는 인천교통공사입니다. 박종우 선수가 먼저 투구하고 있습니다. 박종우 좋습니다. Split made.
역시 박종우 선수 베테랑 선수답게 어려운 스페어를 해냅니다.
예. 시작부터 쉽지 않은 상황이 발생했지만 자신 있게 또 이겨냈던 박종우 선수의 첫 번째 프레임이었습니다. 세종시 볼링협회는 앞서 고지됐던 뭐 그 순으로 가는군요.
네네.
김준혁 선수가 먼저 나섭니다.
김준혁 선수 올해 지금 세종시 볼링협회에 입단한 초년생이죠.
예. 2001년생 대구 출신 김준혁 선수가 또 새롭게 합류해 있는 세종시 볼링협회입니다.
김준혁 역시 8핀. 김준혁 선수는 레인 파악이 빠르다는 또 장점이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적중률도 높아서 언제든지 장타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로 기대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양팀 첫 번째 선수의 첫 투구 결과는 똑같이 8핀이었습니다. 김준혁 역시 스페어 됐습니다. 양팀의 1프레임 똑같이 나아갑니다. 김준혁 선수 입장에서도 이제 처음 입단해서 첫 경기 긴장이 좀 될 것 같은데 침착하게 잘 풀어줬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이어지는 인천교통공사 2프레임 왼손잡이 박대희 선수입니다. 박대희 선수도 2001년생 올해 입단한 선수예요.
네.
박대희 스트라이크로 출발하는군요. 박대희 선수도 청소년 국가대표를 했던 선수고요. 2023년 올해 국가대표 후보 선수로도 선발이 된 선수예요.
네. 꾸준하게 지금 성적을 내고 있고요.
네.
그래도 본인이 얘기한 대로 백스윙에서 흔들리는 부분을 많이 지금 훈련으로 보완을 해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앉을 수 있었습니다. 세종시 볼링협회 주장 성백범 선수가 나섭니다. 성백범 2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팽팽하게 나아가고 있는 1, 2프레임 양팀.
역시 주장답게 경기의 흐름을 딱 끊어가는 성백범 선수의 투구샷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성백범 선수는 경기 전 징크스가 뭐냐고 했더니 비가 오면 경기가 잘 안 풀린다고 해요.
네.
근데 오늘 강릉 날씨는 아주 화창합니다.
네.
네. 첫 투구 스트라이크를 장식했었던 성백범입니다. 세종시 볼링협회의 3프레임 김준혁 선수입니다. 이상윤, 김준혁 선수가 이제 새롭게 들어온 세종시 볼링협회인데 평균 연령이 좀 많이 낮아졌다고 그래요.
네. 네, 많이 낮아졌습니다.
예.
평균 몸무게도 좀 올라갔습니다.
<laughs> 달라졌죠. <laughs> 연령은 낮아지고 몸무게는 올라가고. 오, 이거 쉽지 않은 스플릿인데요.
아까 첫 투구 때 미리 지금 바깥 아웃사이드로 공을 내보냈던 걸 의식해서 그런지 지금 두 번째 투구할 때는 좀 인사이드로 좀 투구를 했거든요.
예.
근데 너무 오일이 두터운 데다가 투구를 하다 보니까 pocketing이 얇게 지금 형성이 됐습니다.
네네. 김준혁 선수 왼쪽 레인에서의 첫 투구인데 쉽지 않았습니다. 왼쪽에 앞뒤로 서 있었던 두 핀만 처리가 됐습니다. 3프레임 오픈이 되면서 48점 세종시 볼링협회. 박종우 선수의 3프레임이고요. 박종우 선수도 2013년부터 2018년까지 6년 연속 국가대표를 했던 선수예요.
네, 오랜 기간 국가대표 선수를 했고요.
예.
아시안게임에서도 메달 획득한 선수입니다.
2014, 2018 아시안게임 단체전 금메달리스트. 박종우 10번 닿지 않았습니다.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는 마스터즈 부문에서도 은메달을 획득했었던 박종우 선수고요.
2014년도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마스터즈에서는 금메달 따는 선수거든요.
네. 스페어 성공. 인천교통공사의 홍해솔, 박종우, 뭐 정말 스타 플레이어들이 좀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어요.
네.
세종시 볼링협회 주장 성백범, 강영구 감독이 뽑은 뭐 단연 에이스 선수입니다.
네.
특히나 이제 인성 부분에서 높은 평가를 받더라고요.
네.
후배들에게 아주 귀감이 되는 주장이라고 합니다. 성백범 스트라이크를 가져옵니다.
오!
아, 오늘 날씨 화창하니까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리듬 밸런스 아주 100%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지금 투구샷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예.
지켜보던 김준혁 선수 들썩들썩 하는데요.
<laughs>
<laughs> 지금 뭔가 좋아해줘야 격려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좀 머뭇머뭇거리는.
아직 이 실업 초년생이다 보니까 네.
예, 이 주장 선수를 어떻게 반겨줘야 될지 <laughs> 고민이 좀 됐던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박대희입니다. 박대희 좋습니다.
오.
자, 지금 2프레임, 4프레임 양팀이 똑같이 성백범과 박대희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치고 있어요.
네.
박대희 선수의 스윙도 참 간결하고 부드럽군요.
네.
4프레임 또 하나의 스트라이크 박대희 선수였습니다. 2인조전 5프레임입니다. 자, 박종우. 박종우 더블 이어붙입니다. 박대희, 박종우 나이 차이는 10살 차이가 나지만 두 선수가 이제 공통적인 건 이번에 새롭게 <laughs> 인천교통공사 유니폼을 입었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인천교통공사의 이 새로운 두 선수가 오늘 합을 맞춰서 2인조전 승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김준혁 선수도 더블로 맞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상대는 더블을 했고 김준혁. 김준혁 10번이 문제군요.
아.
더블로 함께 가진 못했습니다.
네. 지금 투구는 본인이 원하는 라인 자체에 지금 투구가 잘 됐거든요.
예.
예, 잘 됐는데 지금 레인의 변화가 지금 빨리 오다 보니까 지금 10번 핀이 해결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예. 11살 때부터 볼링을 시작했다는 김준혁 선수인데요. 세종시 볼링협회 신인 선수. 스페어 놓치지 않았습니다. 중반을 지나고 있는 2인조전인데 역시나 이번에도 인천교통공사가 조금씩 조금씩 상대를 따돌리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박대희 선수의 6프레임.
박대희 선수는 전남 구례 출신이고요. 아주 멘탈도 강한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대희. 오, 지금은 피니시 후에 약간 고개를 떨구는 동작이 좀 불안해 보였는데, 예.
네, 지금 착지가 좀 불안했거든요. 네, 착지가 불안하면서 본인이 원하는데 지금 투구가 되지 못했는데, 예.
네. 그러나 결과는 터키였습니다.
네. <laughs>
4, 5, 6 프레임 터키 인천교통공사. 성백범 선수가 오늘 컨디션이 좋으니까 좀 기대를 걸어봐야겠어요.
네.
추격이 시급한 세종시 볼링협회 성백범이 이끕니다.
오! 역시 성백범 선수 주장답게 경기의 흐름을 딱딱 끊어가는 게 역시 베테랑 선수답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확실한 또 안정감이 있는 선수예요.
네. 스윙 궤도 자체가 간결하죠.
네, 성백범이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로 끌어주고 있고요. 김준혁 선수가 좀 이어간다면 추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좀 기대해 볼 만한 게 성백범 선수가 지금 많은 얘기를 지금 대화를 나눈 모습을 봤거든요.
예.
네, 어떠한 투구가 나올지 지금 기대가 됩니다.
주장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김준혁 해냅니다.
오!
더블.
역시 김준혁 선수 주장의 말을 잘 들었는지 라인을 확실하게 앞전 투구보다도 지금 한 두세 보드 정도 더 내려서 투구를 했거든요.
네. 예.
네, 그게 지금 적중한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소통이고 팀워크네요.
네.
성백범, 김준혁 더블을 만들어냈습니다. 상대가 이제 추격하기 위해서 꿈틀대고 있는데요.
네.
인천교통공사 박종우 선수가 또 누그러뜨릴 수 있을지. 포배고 도전. 박종우. 메신저가 굴렀지만 마지막 한 핀은 쓰러질 수 없었습니다. 터키에서 스트라이크 연속 행진이 끝났고요. 9번이 서 있습니다. 9번 처리.
인천교통공사는 7프레임까지 오픈 프레임이 없습니다. 여전히 인천교통공사가 앞서 있고요. 성백범 선수의 8프레임. 오늘 2, 4, 6프레임 모두 스트라이크를 쳤었던 성백범입니다. 터키가 필요한 상황. 성백범 터키를 향해 던졌습니다. 성백범 아하하 10번이군요.
아, 굉장히 아쉬운데요.
아, 더블에서 끊겼고 기대했던 만큼의 장타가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역시 오른손 볼러에겐 뽑아도 뽑아도 나오는 진짜 새치 같은 그 10번 핀, 얄미운 10번 핀입니다.
네. 3인조전, 2인조전, 세종시 볼링협회로서는 저 10번이 참 <laughs> 말씀 주신 대로 야속합니다.
<laughs>
성백범 10번을 해결했습니다. 9 스페어. 8프레임 터키가 되지 않으면서 추격의 속도를 더 내지 못한 세종시 볼링협회였습니다. 자, 박대희 선수가 준비하는 8프레임 인천교통공사. 이번 2인조전도 이 리드를 지킨다면 첫 경기에서 승점 4점이라는 최고의 시작을 알릴 수 있습니다.
네.
박대희 좋습니다. 야, 박대희 선수 4번 쳐서 모두 스트라이크예요.
네. 앞선 투구의 그 착지 자세 불안정함을 지금 완벽하게 해소하는 지금 투구 샷입니다.
예. 성백범의 기세보다 지금 박대희 선수의 기세가 더 좋았습니다.
<laughs> 네.
결과적으로는요. 9프레임을 맞습니다. 박종우.
박종우 더블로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야, 이 8프레임, 9프레임 더블은 거의 뭐 승기를 굳히는 듯한 인상도 주네요.
네, 맞습니다. 아, 정말 그냥 군더더기가 없는 스윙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예. 지켜보던 후배 박대희 선수도 함께 기뻐했던 2인조전 인천교통공사 승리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준혁 선수의 9프레임. 김준혁 파운데이션에 성공합니다.
오.
김준혁 선수 이번 9프레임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지금 기존에 앞선 투구 때보다도 더 타켓 라인 자체를 안쪽으로 좀 내려서 투구를 했던 게 지금 적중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 성백범 선수의 그 조언이 적중한 것 같아요.
그렇군요. 팀 내의 소통을 또 담당하고 있는 주장 성백범 선수의 역할이 또 한 번 느껴지는 대목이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김준혁 선수가 그걸 또 해냈다는 거.
네.
예. 성백범, 김준혁 선수의 조화도 돋보이는 세종시 볼링협회입니다. 10프레임 박대희. 오늘 박대희 선수 모두 다 스트라이크였는데요. 다섯 번째 투구 박대희 멈추지 않습니다.
오.
야, 오늘 뭐 3인조전의 홍해솔, 2인조전의 박대희, 이 왼손잡이 두 선수 대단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진짜.
예. 아, 뭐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laughs>
박종우. 같은 왼손잡이로서 앞서 경기를 펼쳤던 홍해솔 선수가 또 이야기를 해줬겠죠.
근데 들어가기 전에 많은 얘기를 해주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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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대희. 자, 이제는 제동이 한번 걸립니다.
아.
그러나 승리는 확정이 돼 있고 편안하게 10프레임 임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두 핀 처리가 됐고요. 2인조전 235점으로 마무리한 인천교통공사였습니다.
교통공사는 승점 플러스 지금 득점도 3인조에 이어서 지금 하이 스코어를 지금 기록하고 지금 이겼거든요.
그렇습니다. 3인조전 때 242점이었고 2인조전도 235점.
네. 네.
아주 만족스러운 첫 경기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세종시 볼링협회 10프레임을 만든 성백범. 성백범 스트라이크입니다. 8프레임 스트라이크를 한번 놓쳤지만 성백범 선수의 오늘 분위기도 박대희 선수 못지않습니다.
네.
예.
본인도 지금 굉장히 아쉬워하는데요.
예. 자, 그 8프레임에서의 스트라이크가 <laughs> 됐다면 지금 장타를 통해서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흐름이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세종시 볼링협회는 앞선 4번의 superbowling 모두 참가를 했던 팀이에요.
네.
성적은 6위, 8위, 7위, 6위였으니까 이번 대회 챔피언 결정전 진출을 한다면 역대 최고 성적이 되겠죠.
네.
자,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성백범 7번이 남았어요. 자, 계속해서 이제 10번이 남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오른손잡이 선수가 이제 7번이 남는 경우는 좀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지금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pocketing이 될 때 롤아웃이, 그러니까 롤이 조금 기존에 가던 것보다 좀 약하게 좀 형성이 되면서 핀이 핀끼리를 쳐주질 못했어요. 네.
그렇군요. 205점이냐 206점이냐. 성백범의 마지막 투구 206점으로 끝냈습니다.
네.
두 팀의 2인조전 양팀 모두 200점대 스코어를 기록했는데요. 235대 206으로 2인조전도 인천교통공사의 승리였습니다. 자, 남자부 본선 첫 경기, 양팀으로서는 이번 대회 이제 팀 경기 출발점이었는데요.
네.
3인조전, 2인조전 모두 승리를 거둔 인천교통공사가 오늘 첫 경기에서 승점 4점을 챙겼습니다.
팀당 5경기씩 치러서 상위 4팀 안에 들어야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할 수 있는 남자부인데요.
네.
자, 오늘 일단 첫 경기의 명암은 이렇게 엇갈렸고요. 인천교통공사의 승리였습니다. 자, 왼손잡이 볼러들의 활약이 이 경기 끝난 후에 제 머릿속에 좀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홍해솔, 박대희, 이 선수가 또 쾌조의 컨디션을 보였던 인천교통공사의 승리였습니다. 제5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남자부 경기 보내드렸습니다. 인천교통공사가 세종시 볼링협회 상대로 승점 4점을 챙겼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 이 경기 중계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신규 해설위원, 캐스터 김태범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